주어 동사 명사의 문장을 통해 영어 작문을 연습해 볼게요. 영어는 주어와 명사 중심어라고 했는데요. 명사는 주어와 목적어 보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명사는 어떤 형태로 수식을 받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명사를 수식하는 방식은 전치수식과 후치수식이 있습니다. 개념은 명사의 앞에서 수식하느냐, 뒤에서 수식하느냐에 따라 구분됩니다. 전치수식은 명사의 앞에서 수식어가 명사를 꾸며주는 방식입니다. 주로 형용사, 관사, 수사, 소유격, 부정형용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등이 사용됩니다. 후치수식은 명사의 뒤에서 수식어가 명사를 꾸며주는 방식입니다. 주로 전치사구, 부사구, 관계사절, 분사구문 등이 사용됩니다. 전치수식으로 표현되는 형용사, 관사, 소유격, 수사, 부정형용사, 현재분사, 과거분사의 전치수식 형태와 예문을 통해 알아볼게요. 일. 형용사 명사. 형용사가 명사의 성질이나 상태를 묘사합니다. 일. 아름다운 꽃.
A beautiful flower.
이. 큰 집.
A big house.
삼. 빠른 차.
A fast car.
사. 행복한 아이.
A happy child.
오. 오래된 책.
An old book.
이. 관사 명사. 관사가 명사를 한정하여 일반적 또는 특정한 대상을 지칭합니다. 일. 한 소년.
A boy.
이. 그 책.
The book.
삼. 한 사과.
An apple.
사. 그 방.
The room.
오. 한 강아지.
A puppy.
삼. 소유격 명사. 소유격이 명사가 누구의 것인지 나타냅니다. 일. 그녀의 가방.
Her bag.
이. 그의 차.
His car.
삼. 나의 집.
My house.
사. 우리의 학교.
Our school.
오. 그들의 고양이.
Their cat.
사. 수사 명사. 수사가 명사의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냅니다. 일. 두 개의 사과.
Two apples.
이. 세 마리의 고양이.
Three cats.
삼. 네 권의 책.
Four books.
사. 다섯 개의 의자.
Five chairs.
오. 첫 번째 아이.
The first child.
오. 부정형용사 명사. 부정형용사가 명사의 불특정성이나 수량의 불확실성을 나타냅니다. 전치수식 예문을 통해 알아볼게요. 일. 어떤 사람.
Some people.
이. 아무 문제.
Any problem.
삼. 많은 시간.
Much time.
사. 적은 돈.
Little money.
오. 몇몇 친구.
A few friends.
육. 현재 분사 명사. 설명. 현재 분사가 명사를 수식하며 진행 중인 상태를 나타냅니다. 일. 웃고 있는 소녀.
A smiling girl.
이. 달리는 사람.
A running man.
삼. 울고 있는 아이.
A crying baby.
사. 노래하는 새.
A singing bird.
오. 춤추는 무용수.
A dancing dancer.
칠. 과거 분사 명사. 과거 분사가 명사를 수식하며 완료된 상태를 나타냅니다. 일. 고장난 컴퓨터.
A broken computer.
이. 쓰여진 편지.
A written letter.
삼. 요리된 음식.
Cooked food.
사. 사라진 열쇠.
A lost key.
오. 깨진 창문.
A broken window.
예문을 통해 알아볼게요.
일. 형용사 명사 동사. 어떤 명사가 무엇하다.
one. A beautiful flower is blooming.
아름다운 꽃이 피고 있어요.
two. A big house stands on the hill.
큰 집이 언덕 위에 서 있어요.
three. A fast car passed by quickly.
빠른 차가 빠르게 지나갔어요.
four. A happy child is playing in the park.
행복한 아이가 공원에서 놀고 있어요.
five. An old book is on the table.
오래된 책이 테이블 위에 있어요. 이. 관사 명사 동사. 한 명사가 무엇하다.
one. A boy is running in the yard.
한 소년이 마당에서 뛰고 있어요.
two. The book is on the shelf.
그 책이 선반 위에 있어요.
three. An apple is on the plate.
한 사과가 접시 위에 있어요.
four. The room looks clean.
그 방은 깨끗해 보여요.
five. A puppy is sleeping on the couch.
한 강아지가 소파 위에서 자고 있어요. 삼. 소유격 명사 동사. 의 명사가 무엇하다.
one. Her bag is on the chair.
그녀의 가방이 의자 위에 있어요.
two. His car is parked outside.
그의 차가 밖에 주차되어 있어요.
three. My house is near the park.
내 집이 공원 근처에 있어요.
four. Our school opens at eight A M
우리 학교는 오전 팔 시에 문을 열어요.
five. Their cat is very cute.
그들의 고양이는 매우 귀여워요. 사. 수사 명사 동사. 개의 명사가 무엇하다.
one. Two apples are on the table.
두 개의 사과가 테이블 위에 있어요.
two. Three cats are sleeping under the tree.
세 마리의 고양이가 나무 아래에서 자고 있어요.
three. Four books are on the desk.
네 권의 책이 책상 위에 있어요.
four. Five chairs are in the room.
다섯 개의 의자가 방 안에 있어요.
five. The first child is very smart.
첫 번째 아이는 매우 똑똑해요.
오. 부정형용사 명사 동사. 한 명사가 무엇하다.
one. Some people are waiting outside.
어떤 사람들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two. Any problem can be solved.
어떤 문제든 해결될 수 있어요.
three. Much time is needed for this project.
이 프로젝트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four. Little money is left in my wallet.
내 지갑에 돈이 거의 남아있지 않아요.
five. A few friends are coming to the party.
몇몇 친구들이 파티에 올 거예요. 육. 현재 분사 명사 동사. 하고 있는 명사가 무엇하다.
one. A smiling girl is waving at me.
웃고 있는 소녀가 나에게 손을 흔들고 있어요.
two. A running man is very fast.
달리는 남자는 매우 빨라요.
three. A crying baby needs attention.
울고 있는 아기는 관심이 필요해요.
four. A singing bird is on the branch.
노래하는 새가 나뭇가지 위에 있어요.
five. A dancing dancer is on the stage.
춤추고 있는 무용수가 무대 위에 있어요. 칠. 과거 분사 명사 동사. 무엇이 된 명사가 무엇하다.
one. A broken computer needs repair.
고장난 컴퓨터는 수리가 필요해요.
two. A written letter is on the desk.
쓰여진 편지가 책상 위에 있어요.
three. Cooked food smells delicious.
요리된 음식이 맛있는 냄새가 나요.
four. A lost key is hard to find.
잃어버린 열쇠는 찾기 어려워요.
five. A broken window was fixed yesterday.
깨진 창문이 어제 수리되었어요. 늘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작에 힘이 됩니다.